정혜 씨가 태양영화사와 계약한 것 때문에 충무로에 안 좋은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접을 거라는 얘기까지 돌고 있어서 남은 투자자들도 동요하고 있어요.
투자자들은 형님이 좀 만나서 설득해 주세요.
알았어.
이정혜 씨가 태양영화사 영화에 출연하는 일 없을 겁니다. 소송으로 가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영화를 마무리 지을 거니까 미연 씨가 최 감독님하고 상의해서 남은 제작 일정 타이트하게 조정 좀 해주세요.
네.
쇼 준비는 어떻게 됐어요?
그 재영인 연습실 나와서 준비하고 있어. 이 방송국에서 한 사람 더 출연시켜달라고 요청했는데 누구로 할지 고민 중이야.
그럼 저 혜빈이나 그 지혜 둘 중에 한 사람이 하면 되겠네. 어?
아니, 내가 따로 생각해둔 사람 있으니까 나하고 나중에 상의하죠.
응, 알았어.
빅토리아하고 새서울라이트 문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정말 박도철이한테 업소 관리 넘기실 겁니까?
뭐? 차수혁이가 이연수를 만나?
예, 회장님. 사문각에서 안도성이하고 같이 만났다고 합니다.
그놈 급하기는 급했던 모양이구만. 계속해서 주시하고 특별한 일 있으면 바로 보고해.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야?
강기태가 왔습니다.
들여보내. 아, 이거 반가운 얼굴도 아닌데 자주 보게 되는구만.
회장님이 자꾸 구실을 만드니 나도 어쩔 수가 없군요.
구실을 만든다. 내가?
예.
<laughs> 아, 그래. 아, 뭐 그래. 아, 앉아. <clears throat> 아, 내가 무슨 구실을 만들었다는 거야?
나한테 보낸 박도철이 그만 철수시키시죠.
박도철? 아, 그게 누군가?
설마 회장님이 부리는 건달놈 하나 이름을 몰라서 묻는 건 아니시죠?
아, 그 건달놈. <laughs> 아니, 그놈은 왜? 뭐 자네하고 무슨 뭐 문제라도 있나? 에?
회장님 체면에 밤업소까지 신경 쓰는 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일 더 지저분해지기 전에 여기서 그만 끝내십시오.
너 지금 날 협박하는 거냐?
어떻게 받아들이시든 나 상관없습니다. 다만 지금 끝내지 않으면 회장님 체면 더 손상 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이 자식아, 니놈 상대하면서 더 깎일 체면이 없어진 지 오래됐어. 박도철이가 부담스러우면은 네가 운영하는 밤업소에서 당장 손 떼.
이제야 본심이 드러나는군요. 밤업소라는 거 나 같은 잡놈들이나 하는 겁니다. 회장님처럼 나란 일까지 신경 쓰시는 양반이 조잡스럽게 왜 이러십니까?
그래, 니놈 말대로 그거 정말 조잡스러운 짓이지. 헌데 난 말이야, 니놈이 하는 일이 그게 뭐든 다 막아볼 생각이야. 겁대가리 없이 나한테 대들면 어떻게 되는지 세상 사람들한테 보여줄 거거든. 그래서 니놈만은 더 지독하게, 더 잔인하게 짓밟아줄 거야. 이제 박도철이를 너한테 보낸 이유가 설명이 됐냐? 응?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대신하신 겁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짐작한 대로야.
그럼 어쩝니까? 최수 형님도 없으니 업소 관리 넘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동철아, 너 옛날 한지평 회장님 식구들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말해봐.
한 회장님 식구들요?
그래. 방업소 운영을 포기하면 몰라도 계속하려면 관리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버텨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내가 명동 사치시장에 알아보니까 장철환이가 돌린 약속 어음이 상상했던 거 이상이야.
얼마나 됩니까?
5천억이 넘어.
이게 장철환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좋은 방도가 될 수도 있지만 이걸로 장철환이가 무너져버리면 이 나라 경제가 휘청거릴 거야. 다시 말해서 정장군도 부담을 갖게 될 거라는 말이지.
그렇다고 방치해뒀다가는 눈덩이처럼 더 커질 거잖아요. 지금이라도 터트려버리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자네 생각 어떤가?
지금 장철환이 굴리는 수천억 중에 상당액이 정치자금으로 흘러들어갔을 텐데 한통속인 사람들이 장철환을 그래도 칠 리가 없습니다. 지금 이 문제를 거론하면 역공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당분간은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
알았네.
난 어음 사기를 쳤다는 증거를 더 모아두고 있을게.